안녕하세요. 성북구 약수암입니다. 요즘은요, 인터넷을 보고 점집을 이곳저곳 많이 다니시죠. 저희 집에도요, 얼마 전에 하루에 4집을 갔다 왔다는 손님도 오셨어요. 그런데 선생님마다 점사가 다 다르다고 이상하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선생님마다 다 점사가 다른 이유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사람마다 특기가 있듯이 신령님들도 다 원력이 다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떤 분은 아픈 거를 잘 찍어내고 또 어떤 분은 땅을 잘 보고 다 이렇게 자기 재주가 있어요. 그러니까 선생님마다 점사가 다 다르다고 가짜는 아닙니다. 단지 신령님들의 말씀을 전달하는 차이일 뿐입니다. 그리고 또 인연법이라는 게 있습니다. 무속인과 잘 맞아 떨어지는 손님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인연이 맞는 좋은 선생님을 찾아서 인연을 따라가기를 바랍니다.